오늘날 우리 경남의 경제는 문재인 정부 5년간 탈원전 정책과 조선산업의 침체를 비롯해 3년간 이어지는 코로나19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한 원가 상승과 공급망 불안, 금리 유가 인상 등 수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산업통상국장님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역의 기업 체감 경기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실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인력 수급의 문제가 가장 시급하다고 많은 산업계 관계자들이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주 52시간 완화와 외국인 고용 근로자 쿼터제 확대 등에 대해 구체적으로 진행된 것이 있다면 간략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국인 근로자 고용 한도를 40%까지 확대를 해줄 것을 민선 8기 이후에 지속적으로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도장하고 용접공에 대해서는 쿼터제가 지금 현재 폐지가 되어 있습니다.
산업계의 경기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문제의 원인이 복합적인 만큼 해결 방안 또한 쉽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경남의 전략 산업부터 살펴 지역 경제의 성장 동력을 잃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전략 산업인 방위산업과 원전산업 그리고 항공산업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저는 도정 질문을 준비하며 지역 방산기업들을 방문하고 기업들의 현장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물론 언론에 드러나는 것처럼 호황으로 보였고 경남도의 정책적 관심과 지원에 대해 고마움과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호황이 일시적이 되지 않도록 지역 방산의 도약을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남에는 전국 최대 규모의 상군 방위산업 체계기업과 협력업체들이 집적되어 있고 국방기술 품질원 또 국방과학연구소를 비롯한 방위산업 관련 지원 기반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강점을 산업적으로 살리고 올해 방산수출 특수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남도가 방산 분야에 대해 정책적 관심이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담당 인력도 기존 1명에서 하나의 계를 구성해서 체계적인 지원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는 바람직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선 8기 창원시의 지상방산, 거제의 해양방산, 사천 진주의 항공방산 등 모두가 한 단계 도약하도록 경남도가 이전과 다르게 준비하고 있는 지원 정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위산업 육성 종합계획을 수립을 위한 상설 전문가 그룹을 구성 운영 중에 있고, 현실성 있는 경남 방위산업 육성 종합계획을 연내에 수립하여 정부 계획에 반영을 하고, 그리고 지역업체를 체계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방위사업청이 대전으로 이전되는 것이 결정이 났죠. 그 방사청은 연간 약 16조 7천억의 예산을 사용하고 인원만 1,600명에 이르는 조직으로 군수품 조달과 군 방위력 개선을 하는 국방부 산하기관입니다. 이런 큰 기관이 대전으로 이전을 하게 되면은 대전은 군수산업을 통한 지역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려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급격한 영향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대비하지 않는다면은 서서히 지역 방산 기업들이 고사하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역 기업들은 대전에 방산 관련 출장소를 만들기도 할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 연구소나 생산시설 일부를 이전할지도 모릅니다. 지난 8월 17일 항공우주청도 대전 등의 끈질긴 요구로 대전의 연구개발, 전남의 발사체, 경남의 위성산업 등 삼각체제로 가겠다고 한 것처럼 경남도 방위사업청 분원을 설치해서 지역 방산의 역외 유출을 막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원전산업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원전기업들을 방문해서 몇 가지 애로사항을 들어봤습니다. 시급한 문제는 원전업체들이 지난 5년간 생산 실적이 떨어졌고 그만큼 재무구조가 나빠져서 대출이 어렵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신규 투자와 기술 개발 등 어떤 일도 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원전업체들은 5년간 변화된 원전 관련 정책들에 대응을 하고 또 새로운 일감과 사업체 신증설을 위해서 투자 보조금 확대 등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경남도에서 원전 생태계의 조속한 복원을 위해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너지 산업 융복합단지에 원전 분야를 추가를 하고, 우리 단지 내에서 원전 산업을 전주기로 지원할 수 있는 원자력 산업 종합지원센터도 구축해서 경남이 원자력 클러스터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정부에 지속적으로 건의를 하고 있고, 정부 공모사업 등에 많은 수혜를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년간 원전 전문 인력들은 국외로 혹은 산업 현장에서 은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전문 인력들을 다시 육성하고 연구개발, 생산, 수출 등 산업 생태계를 복원하는 문제가 쉽지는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지만은 원전 분야 국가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연구개발 능력과 원전 전문 인력 양성 사업 역시 병행될 필요성은 무엇보다도 절실합니다. 다음은 경남문화예술진흥원 관련 질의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현재 경남문화예술진흥원이 어디에 있죠?
합천군 덕곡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남도청 기준으로 약 75km가 떨어져 있어 1시간 30분이나 소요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집행부에 최근 5년간 직원들의 출퇴근 관련 교통사고 현황 자료를 받아보았습니다. 최근 5년간 24건의 피해 금액만 7,100여만 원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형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이 10여 건이 되었습니다. 지리적으로 경북 쪽의 오지에 치우쳐 있다 보니 문화예술인들의 이전 논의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죠.
민선 8기 들어서 도지사직 인수 과정에서 또 이 문제가 제기되어서 현재 검토 단계에 있으나 최종 확정된 사항은 없습니다.
자료에 따르면은 11대 도의회에서도 여야를 막론하고 진주 이전에 합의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담당 부서에서는 논의가 없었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그 진흥원장의 인사청문회 때 보면은 구체적으로 진행된 사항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TFT까지 구성을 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고 아마 그 충분한 논의가 아마 있었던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 문화예술진흥원의 재이전은 조속한 시일 내에 반드시 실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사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항공우주청을 유치하면서 기대한 성과를 타 지역에 빼앗기지 않도록 경남도의 노력이 필요한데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공우주청 조기 설립을 위해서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그 항공우주산업 관련해 가지고 그 도심 항공교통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증대하고 있습니다. UAM 도심 항공교통이 상용화되면 거기에 따른 산업, 연관 산업이 굉장히 그 수요가 많아질 것이고, 그것을 위한 준비를 우리 경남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서부 경남에 집중적으로 우리가 준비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UAM과 관련해 가지고 그 우리 진주에서도 지금 그 사업을 추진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또 고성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언론을 이제 통해서 보면 어저께 제가 뭐 그 인터넷에서 이렇게 봤습니다만은 그 제주도에서는 2025년까지 상용화를 추진을 하고 있고 이 사업에는 그 한화시스템, 한국공항공사, SK텔레콤 등이 참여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현재 경남도는 진주시 정촌면 일원과 사천시 용해면 일원에 각각 그 25만여 평씩 총 50만 평의 경남 항공국가산업단지가 조성 중에 있습니다. 그 사천은 항공우주청의 유치로 인해 활성화가 예상이 됩니다만은 진주시의 경우 지금부터 항공 관련 산업의 체계적 유치 및 활성화 전략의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주와 사천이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경남 항공국가산업단지의 기업 유치 및 관련 연구기관의 유치에 경남도가 적극 노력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남문화예술진흥원 이전에 대해서 보관이 계시면은 이 자리를 빌어서 간단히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 제기가 있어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 실무선에 지금 고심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번 검토해서 결정이 되면 의회에 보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경남도가 어려운 대외적 경제 위기를 잘 견뎌내고 민선 8기 기간 동안 GRDP 3위였던 지역 경제의 회복과 도약을 다시 한번 이끌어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